편집해야죠.
어떻게 하지? 야, 이 새끼야, 똑바로 안 해, 이 새끼야. 됐어? 어. 다시 하나, 둘! 사스발, 사스발, 사스발! 원정아, 이게 레프트 쪽으로 올라가는 거하고 살짝 살짝 이렇게 하고 순간순간 이렇게 모션을 써야. 원정아, 원정아! 좋아, 좋아! 아차! 하나, 하나, 둘! 찬스! 아이야!
안녕하십니까.
네?
너무 힘들다.
편집해야죠.
어떻게 하지? 야, 이 새끼야, 똑바로 안 해, 이 새끼야. 됐어? 어. <laughs> 내가 얘기했잖아, 처음부터 욕할 거라고. 진짜 아프다니까. 땀 좀 흘렸네. 땀 좀 흘렸네.
너무 많이 흘렸어요.
그래?
근데 안 더워요, 가방이?
어? 어, 더워.
덥죠? 사람 많아서 더 더운 것 같아.
기대감이 점점 없어져. <laughs> 자, 자리 들어오는 거는 똑같다. 똑같이 들어오고, 원정이 오랜만에 들어가는 거니까 어제 얘기했듯이 옆에 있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좀 나쁜 볼들도 잘 처리해줘야 같이 할 수 있다. 자, 초반 분위기 잘 잡고. 자, 됐어! 아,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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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그렇죠. 커트하고 소희도 같이 커트해야지, 원정아! 올라가면서 원정아 모션 쓰면서 토스해. 지금 한 동작이야. 너무 한 동작이야. 원정아 각 수비해라. 빠져나가는 거, 비껴나가는 거 수비해, 수비해. 하나, 둘! 눌러, 눌러. 다시 하나, 둘! 사스발, 사스발, 사스발! 조금 더 원정아, 조금 더 높아야 된다. 잡고 있다가 쭉쭉 빼주면 되고, 몸만 올라가면서 빨리 때리면 되고. 서현 나이스 서브야. 비껴나가는 거 수비만 잡아주면 된다. 자, 자, 리바운드 잘 봐주고. 끝!
토스할 때 네타치. 근데 안 한 것 같은데? 살짝 흔들리긴 했는데. 형님 세터 토스할 때, 토스할 때. 소희 그냥 스윙 조금만 더 위에서 빨리만 가면 될 것 같아요. 원정아, 이게 레프트 쪽에 올라가는 거하고 살짝 살짝 이렇게 순간순간 이렇게 모션을 써야 세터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모션을 뺐을 수 있는 템포로 가더라고요. 어그! 야, 세터 런닝이야. 다이렉트 때려, 어디 가려면! 에이! 민지야, 위치를 보고 네가 더 얘 뜨는 걸 보고 더 붙여야지, 붙여야지. 원정아! 사인을 해서 네가 올려야지, 저쪽으로. 서연아, 올리기 전에 사인하고 너네도 빨리 빠져가지고 달라 사인하고 moma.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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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 자, 원정이가 받고 나면은 그 다음에 다음 사람이 올리는 사람들이 공격 준비시켜. 소희도 준비하고 moma도 사인해가지고 그걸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너도 준비해서 빠져서 해야 되는데 그냥 무의미하게 올려가지고 그냥 하나 넘겨주고 있잖아. 준비해야지. 짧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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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. 야! 민지! 붙어서 오버 싸움인데 둘 다 빠져, 빠져. 같이 힘으로 붙어야 되는데 빠지잖아 지금. 먼저 라이터스, 라이터스. 조금 더 스피드 있으면 더 나을 것 같아. 다해 명아 서브 때리고 네가 리시브로 바꿔. 거기서 원정아 딱 그 정도만 올라가도 들어가면서 지금 발로 다 때릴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금만 더 살려주면 되겠다. 자, 차분하게 벌릴 수 있을 때 벌려야 된다. 자, 자, 화이팅, 화이팅. 명아 good! 오케이. 원정아, 원정아, 좋아, 좋아. 소희야, 지금 템포는 괜찮아. 그냥 그 스윙 그대로만 가져가면 된다. 각을 조금만 더 내. 각을 조금만 더 내. 소희야, 발 조금만 더 움직여. 때린다! 조금만 원정아 스피드 조금 더 주면 되고, 아까 언더 오는 것도 소희야, 네가 발 조금만 한 템포만 빠르면은 네가 그것까지 들어가면서 조금 도와줘요. 언더도 토스야. 그거 네가 좀 잘 말아줘야지. 명아, 민지.
네.
지금 크로스 쪽으로 빠져나가는 거 지영 언니가 지금 어지간하면 지금 다 그냥 안 먹고 다 걷어 올리고 있잖아, 그지?
네.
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올라가면은 전부 다 사이 쪽 붙여가지고 이쪽으로 의도적으로 크로스 쪽으로 빼도 된다는 얘기야. 그지? 딱 하면서 왼손 조금만 힘주고 사이 쪽으로 다 붙이라고.
네.
자, 자, 저만해, 저만해, 저만해. 자, 하자, 하자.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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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 명아야, 사이가 너무 많이 비어, 사이가 너무 많이 비어. 됐어, 됐어, 됐어. 라이트 감 펜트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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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저기 앞에, 저기, 야야야야야, 저기. 자리, 자리, 자리. 누구? 명아 아니냐? 서버, 우리 서버, 서버, 서버. 맞아요? 에이야! 좋아! 소희야, 조금만 전진, 전진! 반발 더 전진해도 되겠다, 반발 전진. 원정아! 더 가면은 사인해서 네가 토스하고 속공 떠야 된다, 시간 차도. 사인해, 사인.
아니, 왜 이게 홀딩, 왜 캐치볼이 지금 이렇게 가서 여기를 맞았는데, 아니, 이렇게 한 게 아니라, 아니, 이렇게 때렸는데. 아, 참나. 1인! 아니야. 완전 이겼어. 잘 잡았어. 먼저 조금 더 가도 되겠지. 그래서 조금 더 빨리 쏴줘도 안테나만 벗어나지 않으면 들어가면서 조금 더 스피드 있게 때릴 수 있을 거야. 네트 맞고 네트 플레이 할 때 조금 급하다. 명아도 지금 급하고 다른 사람들도 조금 급하게 하는데 조금 더 여유 있게 잡으면 2단 연결 가면 되니까. 서연아! 서연아! 넘어오면 네가 내 간다 하고 있잖아, 임마. 바꿔, 유리 들어가. 선생님, 저희 바뀐 거죠? 바뀐 거죠, 지금. 바뀐 거지. 예. 자, 다시 레프트, 레프트! 아, 짧아! 야, 하나 잡았다.
안 돼!
오케이. moma, 골 밑에 빨리 발로 움직여가지고 빨리 정점을 잡아야 네 손에서 맞아서 처리할 수 있어. 자. 집중해, 집중해. 초반인데 더 넘어가면 안 돼. 더 주면 안 돼. 자, 잡자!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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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! 서연아, 타점 잡는 거 보이잖아. 그럼 움직여, 움직여. 폰 보이는 대로 가면 돼. 리딩을 해야 돼, 리딩을. 그렇지! 서연아, 나이스 비, 나이스 비! 아, 참. 간다! 하나, 둘! 착수! 아이야! 아, 스트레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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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자, 지금부터 마무리 집중, 마무리 집중. 네. 자, 수진아! 너 서브 때리고 리시브해. 수지! 서연이 블로킹. 좋아, 이진이 좋아! 때려버려! 여타, 여타, 여타! 아! 사인하면 된다, 지영아. 사인하면 돼, 사인하면 돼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래, 지금 바꾸면 몇 개냐? 지훈이야, 민지랑 바꾸면. 5개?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민지 오라 그래. 자. 수고했어, 수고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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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어, 수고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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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수고했어. 예.
아, 수고했어!
오늘 경기 어떠셨는지.
먼저 원정이가 올 시즌에 들어와서 이제 첫 경기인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단 잘 운영을 해준 것 같고, 이제 뭐 원정이가 조금 올라옴으로 인해서 또 내가 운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조금 많아진 것 같아서 일단 굉장히 다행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감독님이 생각하실 때 오늘의 MVP는?
원정이요. 예. 분명히 이게 시합을 뛰다가 안 뛰면 긴장이 분명히 많이 될 텐데, 물론 긴장했겠죠 당연히. 그래도 운영하는 어떤 그런 전반적인 걸 봤을 때는 충분히 잘 해준 것 같아요. 예.
이거 계속 듣다 보니까 칭찬을 진짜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오늘만 그랬어요. <laughs> 오랜만에 저희 홈 경기가 지금 했는데 일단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팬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게 한 해가 좀 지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네. 됐나요?
네. 수고하셨습니다.
이제 빼도 되나요?
네네.
마지막으로 욕을 한번 할까요?
와! 감독님 지갑 가지고 오셨어요?
아니 왜?
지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장수범이야.
와, 5만 원짜리야! 와, 우리 감독님 10,000원 주던데. 나 5만 원 줬어.
5만 원 줬다!
나 10,000원 줬잖아.
니는 왜 이 새끼가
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복 많이 받아.
아싸. 건강하세요.
선수 다 시켜.
현이 좀 자꾸 힘 좀 줘줘.
네, 걱정 마세요. <laughs> 야, 엄청 좋아하죠.